옥외 광고물법 개정 이후 5.18에 대한 폄훼가 더 심화되고 있다는데,
5.18을 폄훼하고 왜곡하고 조롱하고 이런 현수막들이 많이 걸리고 또 그런 유인물들이 많이 뿌려지고 있습니다. 특히 5.18 기념재단 사무실과 광주광역시청 사무실 근처 인근에 많이 뿌려지고 또 게첨되고 있는 형편입니다. 그래서 구청에 신고하고 선관위에 신고하고 여기저기 신고를 해서 떼어내기도 하고 또 기간이 만료된 것을 빨리 철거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계속해서 그 사람들은 그렇게 왜곡하고 폄훼하고 조롱하고 있습니다.
이에 광주시는 5.18 폄훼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현수막에 5.18 비방 및 폄훼 내용을 담지 못하게끔 조례를 개정했는데 1년도 채 안 돼 해당 규정을 삭제해야 했습니다.
행안부에서는 광주시가 제정하려는 조례가 옥외 광고물법상 정당의 정치 현수막에 대한 관련 조항을 상위법인데 위배될 소지가 높기 때문에 이 조례를 제정할 수는 없다라는 입장이었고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법원 판례도 있고 그래서 저희들이 조례를 제정할 수는 없었습니다.
의회는 옥외 광고물법, 5.18 특별법 등 현행법에 허점이 너무 많다는 입장.
사실 광주광역시가 추진했던 조례에 따르면 이 현수막을 사전에 설치하지 못하도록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즉시 행정집행이 가능하고요. 그런데 이 조례를 개정을 하면서 행안부 요구에 의해서 개정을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역사왜곡 현수막을 발견하더라도 즉시에 철거할 수 없게 되는 것이고, 이 역사왜곡 처벌법에 의해서 처벌을 한다고 해서 실은 이 불법 현수막 사라지지 않거든요. 또 걸면 됩니다. 돈만 있으면 얼마든지 내용 불문 옥외광고물법에 의거해서 걸 수 있는 것이니까요.